네, 코로나십구 확산 탓에 본격적인 피서철에도 웃지 못하는 곳 참 많습니다. 특히 여름 레포츠의 백미라고 불리는 래프팅 업계는 올해로 이 년째 개점 휴업 중이라고 하는데요. 다섯 명 이상 사적 모임 제한에 걸려 래프팅을 즐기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. 이청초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십구 년 여름 강원도 영월 동강에는 환호와 웃음이 끊이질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 년이 지난 지금은 적막만이 흐릅니다. 이곳은 래프팅 출발 지점입니다. 코로나 사태 이전에는 이 강변을 따라 배들이 가득했다고 하는데요. 지금은 보이는 것처럼 배도 사람도 거의 찾아보기가 힘듭니다. 배는 앞마당에 쌓여 있고 장비들은 바짝 말라 있습니다. 동강 래프팅 업체 쉰두 곳 가운데 삼분의 이는 올해 장사를 포기했습니다. 동강 래프팅 관광객은 이천십구 년 십사만 명에서 지난해 절반 이하로 떨어지더니 올해는 아예 뚝 끊기다시피 했습니다.
사람들이 좀 많고 배들도 좀 많고 그런 맛에 같이 좀 물장난도 치고 그런 노는 맛으로 하는 건데 저희도 배 달랑 좀 보다시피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좀 너무 좀 썰렁하네요.
주변 숙박업소와 식당도 문을 닫는 곳이 늘고 있습니다.
우리가 토요일에 이제 한두 팀 받는데 그거 가지고는 생계가 안 돼, 지금요. 그런 실정이 동강변에는요.
래프팅 업계에선 배 한 척에 최소 승선 인원이 여덟 명인데 오 인 이상 집합금지가 적용되다 보니 영업하기 어렵다고 호소합니다.
칠월 달에 집합 제한 풀려서 예약 받은 것들이 지금 다 취소가 돼서 지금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인원 제한이 사 인으로 탈 수 있는 레저 스포츠가 아니죠.
일부 래프팅 업주는 방역 지침 조정이 안 된다면 아예 집합금지 업종으로 포함시켜 보상이라도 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청초입니다.